네 안녕하세요 앤디입니다 머리 염색을 좀 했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좀 어둡게 좀 해봤어요 네, 어떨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도 콘텐츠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 주인공 직원은 그동안에 제가 신경을 좀 많이 못 썼던 직원이고 예전에 직원 콘텐츠를 본격적으로 했을 당시에 그때도 사실 집으로 찾아갔다가 인터넷도 안되고 집도 멀고 그래서 좀 아쉬웠던 직원이었거든요 그 당시 때 오븐쇼핑 했던 게 영상이 있더라고요 아직도 제가 혹시 몰라서 지우지 않고 저장을 해 놨었는데 오늘 영상에 예전에 오븐쇼핑 했던 것도 포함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사! 왜 여기 있어? 제사! 오늘 너의 콘텐츠야! 이미 알아? 유노 5분 미니 쇼핑 유노 유돈노 진짜 몰라? Yeah. 근데 왜 yeah. 모른다 그래? 밤에 기부여 찬스 5분 미니 오케이. 블라우 투여. 언니 푸어도 오케이. 됐어. 알올 레디? 레디. 액션. 작은 걸로 5kg짜린가? 아 10kg짜리 세 개. 4개 오 어, 50키로 순박하게 하는데요 분수하게 50키로 하는데 캔네 어. 스팸은 안 하네 참치랑, 참치만 하는데? 참치 좋아하는구나. 스펜존이다. 빠른데? 몸이 날렵한데. 스펜. 여기 스펜 노다지야. 커피. 오, 라면. 과자를 좋아해. 엄미는 나왔어. 박스, 박스 있는데 박스 안 고르네요. 초콜릿에 집착을 못 버리는구나. 누가 할줄 알았어. 10 9 8 7 5 포, 3리1와 제로, 피니시. 이걸 보고 누가 사재기라고 합니까? 본인이 필요한 걸 사는데 누가 봐도 이거는 진짜 필요한 거, 본인이 먹고 싶은 거, 필요한 거 사는 거지. 진짜 골고루 담지 않았나요? 정말 골고루 담았어. 베리 매니카인드야. 프레이 이렇게 해야지, 맞아. 터섹. Yeah. 오케이 라이스 스몰로즈 베스트 네, 넘버원 네, 그래 사이도 진짜 작은 걸로 네. 5개 5 0 k 로이 직원은 탈남반 지역에서 열심히 이제 활약을 하고 있는 제스하고요 이 직원 같은 경우에는 매일 손톱을 하고 있죠 근데 나름 잘 합니다 소질도 있고 열심히 해요 나름이 그래서 저랑 좀 오래 유지됐으면 하는 바는 중하나인 직원이기도 하고요 저랑 좀 친하지는 않습니다. 말을 한 마디도 안 해요 우리 서로. <laughs> 그래서 오늘은 좀 대화도 좀 나눠보고 뭐 기회가 된다면 집 방문도 좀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하고 전에 아예 찍지를 못했어서 뭐 어떻게 사는지 정확하게 좀 물어볼까 합니다. 우리가 앞으로의 계획도 좀 물어보고 그리고 또 하고 싶은 거가 있는지 또 물어보고 상황이 되면. 하고 싶은 걸또 이루어지게 할수 있는 그런 컨텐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2호점으로 날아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2호점 손님 3분, 3분 계신다 아, 아, 어, 헬로우 오두분 계시네 음. 아, 저기 있다 제사 y o 하우스 o 스텔 e 음. s 음. s 음. t 리 l l there? Yes Your house is l l e r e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바이 라이드 롤링 롤링 아이 암줍 바이킹 가자 시간 없다 yeah. 빨리 움직이자 오케이고. 몇번 1월 하우스 빠지 히어 하우로 30 m i n u 30 m i 요그럼 시간이 안 되는데. 아우런 워킹 인살룸 1 year and 7 m o n t h 2 y e a 는 벌써 그렇게 된다? 래서 이거 내일 스케바 업그레이드 나오? 아티치요 아이콘은 셀, 아이, 어네, 아이스턴, 어서 가리면서 무척. 아, 셀프런 어스 노력을 보여줘야지 좋은 거라서. 본인이 지금 뭐 이것저것 영상 보면서 배우고 있다고 하니까 뭐 좋네요. y o 에이 age? Twenty eight. Are you sure? s yes. okay. <laughs> What? I'm s i n g l When starting to, y o o w change the boy to girl. Instead of s a y i n I feel like a princess. Why suddenly, ba? You feel you like a boy? Sorry, I was one of m high school. I... Oh, what happened to that time? b u t t e r f l y in Istanbul? Suddenly <laughs> uh, f suddenly feel, uh, feel you like a boy. I like handsome. But that time, ba, you know, no headache. Like it ain't no 어. like my heart oh t e only r changed girl a girl 오케라마 아빠도 응그리 a choice f i 아빠 a n what did you say t h i 해 줘야죠 뭐 <laughs> 개인이니까 물론 가족들도 뭐 아버지가 화냈다고 하지만 어쩔 수 없는 보니까요. 해보고 보이 브릿 나오? Now first game. o f i r s t kiss? No, they 맞았어요. Eight e e n no. Eight e e n Oh, first kiss. You l e a d y Yes, sir. Not elementary? No. I'm still young. 저첫 yeah, <laughs> 게임도 되게 늦게 했네. w h e n interesting battle. Sorry. Now sorry. w e n is t Why you try to near? I try s i r c I like you. So, what's your dream? my like, dream? y Beauty Express. 되게 포괄적이기는 하지만, 꿈은 멋지네. Beauty Director. If you want to Beauty Director, you need to study also. Not only skills. 디자이너랑 디렉터랑 완전히 다른 게, 디렉터는 이제 필기까지 공부를 해야 되는 거라서, 어쨌든 응원합니다. 예, 잘할수 있길 바래요 여기 필리핀, 나라는 손, 손기들이 워낙 좋아서 좀만 공부하고 하면은 또 이제 안될수 없는 건 아니라서 인살로 코이스터 미알프렌 포유 밀란 아무래도 이제 밀란이 내일 쪽으로 좀 프로페셔널한 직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더 친하겠지 같은 또 내일 파트이기도 하고 유돈나이크 팔서 알라지맞라 스퀘어드 미 근데 왜이 네버 토투미냐? 썬띵 엔에이띠? 왜나 이까운 나 컴퓨터 but... 어, 볼 팔순이 아꼬지? 내가 볼때제일 어? 어색하고 불편한 사람이 나인 거 같은데? 왜 샤이 투미? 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안조월드에요 세부에서 유일한 놀이공원이죠 제사가 여기 오고 싶었나 봐요 여기 언젠가 한 번은 올줄 알았는데 자 가격표 좀 볼게요 데일리 어드벤처 패스가 평일은 650 주말은 800자 티켓팅하는데 하루 왼종인 입니다 티켓팅하는데 하루 종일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오는데도 1시간 넘게 와서 왔는데 와 멀긴 멉니다 여기 어선나 3개? 5개 5이 업그레이드? 5개는 맞 어, 업그레이드 해줬네 아줌마가 자이로 드롭 먼저 타겠습니다. 자이로 드롭. 네, 다섯 가지니까 여유 있습니다. 바이킹이 아쉽지만 안 되네요. 아. 야, 기다리는 거 없어요. 바로 콜이에요, 그냥. 자, 일단 지금 두면 태웠어요. 아, 죽지 마로. 우리 윤혜도 이거 잘 타는데. 우리 윤혜가 맨날 유튜브 확인하거든요. 영상 올릴 때마다 댓글은 안 달지만 내가 볼때 거의 1순위로 보거든요. 영상을 그러니까 안 좋아도 갔다 온거 알면 화내겠는데? 잘가어이구야 아니 소리 지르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소리 지르지 말라니까 저 이제 소리 지르네. 끝난 거야? 자 왓츠 더 필링? 왓츠 더 필링? s 스 scared. s <laughs> 이게 뭐가 무서워? 더 무서운 거 태워줄게 커미야 자 여기에서 제일 무서운 자이로스윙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클로스라고? 아니 그러면 여기다못 뭐 타라는 거야 다 안되면 이거 사기 아니야 이거? 이 정도면? 아니 놀이기구에 놀이기구가 다 안되면은 못뭐 타라는 거야 도대체 가뜩이나 없는 거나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그 이거 타자 타라는데 아직 내리지도 않았는데 타라고 합니다 와히씨야씨야 아. 야, 미쳤다

God, <laughs> oh my God. Oh my God. <laughs> 야 별로 안 무서운데? 워치 더 필링. 스킬? 마켓 <laughs> 스판. 야. 야 그래도 잘 타는데? <laughs> 야 근데 여기 놀이기구가 안 돼서 뭘 타야 되냐? 자범복카타러 가자. 아탈게 없어. 자 솔직히 제가페페열차 하나도 안 무서워요. 근데 내가 소리 질렀다 이유는 너무 인간미답지 않을 거, 안아보일까봐. 야, 근데 여기 놀이기구 무서운 것들은 죄다 운영을 안 해서 범벅거 타러 왔습니다. 이거 아, 탈게 없어요. 이 정도면 거의 사기 수준이야, 이거. 아까 바이킹만 안 된다고 했는 것 같은데. 야, 이게 뭐 타러 가는 길에뭘 그렇게 기냐 근데 필리핀 놀이공원 참 좋은 점 하나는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기다리지 않아도 됩니다. 인코리아. 해본 이거 너무 늦어도 돼. You know, if one riding, one hour, two hour waiting. 아, so many people. But, me, but here, no need waiting. Oh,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자, 체인 잡으러 갈까? 아, 카메라 켰나? 오케이. Okay. 아, 나저 후기다 저씨가 자꾸 우리 직원 건드길래 내가. 계속 제지했는데, 어, 나한테 크게 한방 먹여가지고, 아, 열받아가지고, 흑현만 따라다녔네, 아주. 놀이공원 와서 거의 진짜 한 시간, 지금 뭐, 한 시간을 타야 되는 일정인데, 빠듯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한 시간이라서. 자, 이거 타자. <laughs> 자, 이거 타자. 이거 타고, 우리 물, 물놀이 하자. 이건 좀 그렇나? 이거 탈래? t h i 아니면 저거, 저거 타자. 자, 하우으로타야하위에요 지금 몇번이나 타 아직 두가지 더 탈수 있는데 대갈람차 타러 가고 있습니다 h 녕하세요 제가 가겠 내가 이거 타는 이유는 다른 한가지예요저 이거 별로 타고 싶지 않은데 우리 직원들에게 눈앞에 보이는 소항만 보지 말고 저 먼데도 내일만 보지 말고 내일 모레, 아니 다음 달, 아니 내년, 아니 10년 후를 바라볼 수 있게끔 저 멀리 바라보라는 의미로다가 이걸 탔습니다 어, 아, 됐어, 리트니 아이 올레디바, 롱타인, 리버 히어디바, 버, 매니, 필리피나, 매니바, 매니. o n l 칭더 투마로 h i n g the tomorrow or today 어? No future, 어, no future t uh... so the... 사실 놀이기구 중에서 제일 무서운 게 갈람차거든요 <laughs> 이게 뚝 떨어지면 바로 죽는 거잖아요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데 이거 타다가 떨어지면 죽을 수도 있는 거라서 하지만 제가 제 무서움에도 불구하고 직원들을 위해 같이 탔습니다 왓칭하라고 저먼곳에 바라봐 뭐가 있는지 끝이 나스켈? 자 혹시나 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오늘 영상은 휴면입니다 휴 보통 한번 오고는 안올 거예요 가격도 가격이고 멀기도 하고 다 탔습니다 와씨 오늘 왜 이렇게 건전하지? 놀이기구 타러 왔으면 약간 매운맛도 있어야 되는데 너무 건조한데 자, 마지막으로 놀이공원의 끝판왕이죠. 자, 놀이공원의 끝판왕 타도록 할게요. 그 이름하여, 바로, 회전, 목마. 아니, 왜요? 다들 웃었나요? 아니, 근데 여기 노초이스에요. 탈게 없어요. 그렇다고 안 타고 가긴 돈이 아깝잖아. 본전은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거 아세요? 얼마나 탈게 없으면 제가 회전 목마를 타겠습니까? 그 직원들은 재밌어 하네요. 직원들만 재밌으면 되는 거죠 뭐. 아니 여기 필리핀은 왜 이렇게 빨리 끝나다? 계산은 엄청 늦게 하면서 놀이기구는 엄청 짧게 주네요. 아 그래도 다섯 번다 탔다. 가자 이제. 아 왓츠 더 필리핀. Okay. 즐거웠으면 됐다. 자밥 먹으러 왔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근처 식당 찾아봤는데 갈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으로 왔습니다. 카레, 근데 시에는. 난뭐 먹지? 나도 카레 먹어야 되나? 아 캔슬? 아, 아, 뭐, 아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치킨. 그래, 아, 뭐, 아, 카레. 아, 나도 벤토 아, 먹어야지. 와탭 이 아징어 엔세우. 생각보다 아, 푸짐하게 아, 나오는데? 아, 오케이 라야미? 아, 오케이. 아, 잘 먹네요. 잘 먹고 잘놀고. 가자!